안녕하세요. 남편 먹이기 전문가 JN입니다. 요즘 또 사태가 사태이니만큼 또 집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딱히 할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요것저것 좀 해먹어보는 고루한 시간들을 좀 보내고 있는데요. 예전에 우연히 잠바주스라는 데 가서 아보카도 바나나였던가 하는 음료를 한번 사서 마신 적이 있는데 하찌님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마침 지난번에 코스트코에 가가지고 냉동 아보카도를 구매한 게 있어가지고 그놈 가지고 좀 흉내 좀 한번 내볼까 하는데요. 몰래 만들어가지고 한번 갖다 먹여보려고 하는데 반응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하고 또 맛있게 될지도 굉장히 궁금하고요. 그럼 우리 같이 만들러 함께 개개해볼까요? 개개개! 아보카도 바나나 주스, 아보카도 바나나 주스 네, 만들어 볼게요. 먼저 과일들 갈을 통을 준비할게요. 요게 냉동 아보카도입니다. 이렇게 꽝꽝 얼어있는 아보카도를 살짝 녹여줄게요. 아보카도 한 개, 그리고 바나나 한 개도 넣어주세요. 얼음도 좀 찌끈하니까 네 개 넣어줄게요.
하찌님, 어? 잠깐 왔어?
어.
<laughs> 내가 지금 뭘 만들었는데
뭘 만들었어?
일로 잠깐만 와봐. 그래요.
오랜만인데?
오랜만입니다. 잠깐만 이렇게 앞에 보고 있어. 내가 줄게.
어, 왜? 뭐야?
아니 이걸 내가 한번 흉내 좀 내가지고 한번.
어. 어떤 흉내를 냈어? 어, 뭐야, 이거 그린티 라떼야?
따란. <laughs> 아, 진짜 그린티 라떼는 아니고요.
아, 이거 혹시 그거 아니야? 아보카도로 가는 거야?
<laughs> 어, 먹어볼래? 어때? 약간 곱게 잘 갈렸지? 아이고 요렇게
아, 근데 이거 웬 머리카락이 이렇게 기분 안 좋은데? 어, 됐어. 어, 아, 안 됐어. 이 머리카락 봐, 이거.
들어갔어? 안에 설마?
아니, 아니, 아니. 바꿔.
요렇게 한번 요렇게 잘 보여줄까?
어, 진짜 곱다.
어, 한번
콩국수 같아. 아무 냄새가 안, 거의 뭐, 냄새가 많이 안 나는데? 먹어봐도 돼. 진짜 뭐 먹을 수 있는 거냐, 이거?
먹어보고 얘기하라니까.
바나나 맛도 나네. 바나나도 갈았어, 설마? 얼음도 넣었어?
<laughs> 누가 평가를 하래? 아, 달라?
이거,
뭐냐면 우리 그때 잠바주스에서 먹었던 그걸 흉내 냈는데 나는 그걸 맛이 기억이 잘 안 나는 거야.
아, 근데, 다른데,
응.
되게 맛있는데, 내 스타일이야. 근데, 느끼한 거 못 먹는 사람은 먹어.
아, 느끼해? 엄청 느끼해? 나 저기 조금 남은 거 먹을게. 먹어, 먹어, 어때?
나 이거 맨날 먹으라 그러면 먹을 수 있어. 오빠는 느끼한 걸 되게 좋아하잖아.
<laughs> 이걸 누가 맨날 먹으라고 그래? 똑같은 걸 질리게.
근데, 몸에 좋은가?
그치, 아보카도랑 꿀만 조금 들어가고 설, 설탕이나 시럽 이런 건 안 넣었으니까.
아보카도, 바나나.
어때?
아, 맛있다. 이거 그리고 건강식 같아. 안 건강하면 안 먹을 것 같아.
왜? 맛이 별로 없어?
다른 사람들은. 아니, 맛이 없는 게 아니라 맛이 있진 않아.
아, 그래? 나도 한번 먹어볼래.
근데 느끼해. 넌 분명히 느끼하다 그럴 거야.
이거 요러, 나 이렇게 좀 들어줄 수 있어?
음, 음.
요렇게 해줘. 난 이거 아까 갈은 거 이거 먹으면 되거든?
분명히 이거 조금 먹고 느끼하다고 못 먹어.
근데 아, 아보카도 맛이 많이 안 나네? 바나나 향이 엄청 강하다.
그 바나나 향은 우유 향도 이겨.
그리고 아보카도는 그냥 센 걸로 먹어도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
근데 그렇긴 하지. 우유도 좀 넣은 거거든? 우유를 좀 많이 넣어서 약간 더 묽게 해도 괜찮을 것 같지? 지금 약간 빡빡하지?
그러면 훨씬 먹기가 수월할 것 같아. 근데 나는 이것도 좋아.
느끼하진 않은데 나? 근데? 아, 많이 <laughs> 그러긴 하겠지.
근데 많이 먹으면 느끼할 수.
근데 잠바 주스랑 맛이 어땠어? 그거는 좀 더 우유가 많이 들어간 거였나?
음, 많이 들어갔어.
그리고 이렇게 단맛도 있었고?
음,
바나나 맛은 없었어?
없었던 것 같아.
그 지금 메뉴를 검색해보니까 아보카도 바나나 주스라고 있더라고, 잠바.
아, 그래?
그래서 이걸, 이거 만들어 본 건데.
아, 이거 맨날 만들어 볼래. 운동하기 전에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맛있다.
아니, 맛있는데 나 지금 세수도 안 하고 면도도 안 했는데 이거 머리, 머리도 이거, 이거 어떡하냐.
맛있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너만 이쁘면 돼.
<laughs>
그림 그린 거 한번 보여드려.
아, 이거 우리가 그린 거.
음.
짜란.
<laughs> 이거는 JN이 그렸고, 이건 하치가 그렸고.
<laughs>
<laughs> 음.
귀엽다. 응.
뭘 이렇게 만들었나 했는데 오늘, 오늘 제대로 만드는 것 같네.
어, 괜찮아?
음. 나는 뭐 항상 만들어줬으면 좋겠네.
다음에 또 만들어줄게.
고마워.
간단하니까. 근데 이게 냉동 아보카도가 있으니까 되게 편하네. 상온에서 뭐 익혀갖고 좀 까매지면 먹으라 그러는데 난 꼭 상해서 버리더라고.
음. 음.
근데 이게 냉동으로 돼 있으니까 살짝만 해동시켜서 먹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서 또 여러분도 뭐 기회가 되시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이만 뒤로 갈게요.
들어갈게요.